할게요. 이거 제가 진짜 잘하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이거 진엔딩 못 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이 진엔딩 워낙 이게 어려운 게임이다 보니까 이 게임을 함부로 이게 도전하려는 사람이 없어요. 자, 좋아 좋아 가자. 이게 스킬이 있습니다. 이게 이거 와리가리 스킬이라고. 아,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건데. 오우 씨. 야, 올라가. 오. 아, 어, 아, 이거, 어, 자꾸 떨어지는데. 어, 지금이야. 음. 어, 너무 빠른데? 오, 다행이다. 오. 아, 오케이. 어, 굉장히 빠르고. 아, 좋았어. 음. 야, 이거 올라갈 수 있냐? 아, 못 올라간다, 이거. 와, 씨. 너무 빨라요.
아, 자, 좀 더 내려오게 한 다음에 내려왔다 싶으면 지금. 아, 자, 좋아요. 자, 슈팅 게임 못해도 제가 이런 게임은 또 기가 막히게 또 잘한단 말입니다, 이게.
치타맨도 잘하시겠네. 기가 막히게.
아, 칠화맨 잘하죠. 제가 칠화맨, 아, 제가 기가 막힌 플레이. 오우, 씨. 아, 다행이다. 하하. 자, 지타맨 이 탄은, 이 탄도 제가 엔딩 보는 사람이에요, 제가. 음, 지타맨, 명작이죠.
오. 그건 몰랐네요.
아, 또 새로운 또 발견, 또 새로운 모습 또 보셨나요?
지금 높이가 사백 미터가 넘잖아요. 공기가 희박해지기 시작.
어우, 봤어요, 방금? 어, 최속, 엄청 빨리 올라가는, 최속으로 올라가는 방법이에요, 이게. 아, 기가 막힌 플레이 나왔다. 야, 이, 뽕뽕, 뽕, 어! 자, 너무 신났죠? 너무 신났어요.
죽음.
으어! 오우, 씨. 그렇죠. 이거 올라갈수록 이 공기가 또 희박해지는데, 그럴 때일수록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오, 다행이야. 자, 지금이죠? 아, 안 돼. 아, 아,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쟤 뭐야. 아, 무서운데, 쟤. 오, 예. 내려와, 내려와. 아, 나 이제. <laughs> 어우, 씨. 어, 좋았어. 역시 올라가는 스킬이 남다르니까 진행이 상당히 빨라요. 오씨. 오.
살짝 위험했어요. 오, 좋아. 오우씨, 봤어요? 방금? 야, 기가 막힌 회피 나, 나왔다. 자, 해발 이천 미터까지 올라가야 돼요. 아직.
이렇게 평화롭게 살던 원주민은 외부 세력에 의해 탄압받아 소수의 인원만 제한구역에서 생활.
아, <laughs> 아니, 그런, 그런, 그런 스토리예요? 전 처음 알았는데. 아니, 왜 이렇게 잔인해요, 스토리가. 아하. 야, 이거 너무, 이게 해발 이천 미터에서 사는 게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였구나. 아, 전도,
아니, 인디언 원주민이 영국인들에게 이차이차해서 미국이 탄생.
야하. 그렇군요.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역시.
그러게요. 게임이 치타맨이랑 비슷하네요. 치타맨 일 호 가즈아.
아, 제가 또 치타맨 하면, 그러니까 엔딩 금방 볼 수 있어요. 금방 보고, 금방 해발 이천 미터 올라갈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아, 못 잡았어. 이건, 아하.
마계촌으로 가는 거 보단 히읗히읗.
어, 망해촌. 어, 그거는 사람이 할 게임이 아니에요, 그건. 우와씨. 오. 와, 깜짝이야. 오씨. 야, 어떻게 하지, 이거? 아, 다시 내려와야겠다.
마이티 팡이라고 있는데 그거 하실.
마이티팡요? 그 오락실 게임인가요, 그거? 아닌가? 그건 슈퍼팡인데?
아케이드 게임인데.
음, 뭔가 유아틱한 게임인데요, 그거 이름 자체가?
뭔가 아기자기한 게, 아기자기한,
그것도 첫 클리어 나올 때까지 삼십사 개월인가 걸린 게임으로 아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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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laughs> 삼, 사 개월. 이야, 얼마나 악명 높은 게임.
키키키키키키.
<laughs> 오우, 씨, 깜짝이야. 아니, 게임 이름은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삼, 사 개월. 야, 자, 굉장히 어려운 게임 같습니다. 그거 딱 보니까 한 삼, 사 개월 걸렸다? 야하. 어, 오, 야, 뭐야, 씨. <laughs> 번개 바로, 바로 옆에 훑고 지나가네. 번개로 다리털을 면도하네. 야, 씨. 아, 아, 또 이거 떨어져. 아, <laughs> 내가 알았네, 이거. 어, 좋아, 이번엔 죽지 않겠다. 가자. 오케이. 어, 오우, 씨, 깜짝이야. 아, 이거 갑자기 확 나와가지고 이거 반응. 아, 아, 저 구름 저거. 어우. 야, 지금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쏘지 마, 쏘지 마세요. 어, 됐다. 아, 어, 다행이야. 자, 여기서. 오케이. 어, 됐어. 아. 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해발 천 미터 넘게 올라왔습니다. 어, 엄청 빨라요. 어. 아, 됐다.
산소통 없이 등반.
이 인디언이 산소 탱크 그 자체예요. 이 치성팍 그 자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게임,
두 개의 심장.
아우, 게임 잘하는 겜모님 안녕하세요.
아, 얘 안 내려온다. 얘 큰일 났다. 어, 내려와. 내려와, 임마. 내려왔다. 오케이. 아, 봤어요? 이런 엄청난 스피드. 자, 천백 미터 왔습니다. 어우, 저 위에서 딱, 딱, 어우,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뭔가 선정적인데, 이 게임. 오, 아, 뭔가 좀 불편한데. <laughs> 자, 여튼, 어, 빨리 스킵하고. 와우, 굉장히 빨라. 어우, 천이백 미터 좋았어. 자, 거의 다서 이제 해발 이천 미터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우리는 해낼 수 있어요. 우리는 이천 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자, 아, 내려와. 우와, 우와, 이씨. 어, 얘 안 내려와, 얘. 아, 아, 어, 내려왔다. 오, 씨. 오, 다행이야. 넘어가자. 아, 오, 야, 어떻게 하냐, 이거. 아, 아, 나 이거. 근데 한 가지 놀라운 게, 오이씨. 이 친구가 매달리는 악력 하나만큼은 진짜 기가 막히게 끝내줍니다, 이거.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어, 어떻게 하지? 아, 아, 화났어. 아, 삼연속이야. 삼연속 썬더. 이건 귀합니다. 삼연속 썬더는, 뭐, 어, 아, 위에도 아주, 아, 씨. 아, 진짜. 그래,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다시 리셋 시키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자, 한번 리셋 시켰으니까, 자, 구름도 이제 썬더 이제 안 쏘겠죠, 이제. 자, 빨리 올라가지고, 어, 이렇게 올라가. 어, 됐다.
어, 저 지렁이 조심해야 되죠. 오, 다행이야. 저 지렁이가 갑자기 더 멀리 점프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특히 저거 검은색 지렁이 말고 저 뭐지? 저 민트색 지렁이 나오거든요. 민트색 나중에 가면 민트색이 진짜 찐이에요, 찐. 정말 무섭습니다. 자, 천사백 미터 얼마 남아서 이제 진짜 금방 가요, 금방. 자, 마치 중국집에 한 시간 전에 배달시켰는데 하도 안 오길래 이제 전화하니까 아, 금방 도착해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진 비슷한 상황이죠. 자, 금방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오, 지렁이 점프하지 마.
금방 깨요.
점프하지 마. 어, <laughs> 금방 깨요. 아저씨 언제 깨요?
짬뽕 곧 도착해요.
아저씨 언제 깨요? 아, 금방 깨요. 걱정 마세요. 금방 깰게요. 금방 깨고 치타맨 투 할게요. 어? 안 내려오지? 왜 안 내려오지? 오이씨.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지렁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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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나, 오, 깜짝이야. 어, 됐다. 됐어. 야, 야, 좋았다. 야, 아, 으이씨, 어, 어, 점프, 으이씨, 올라가. 그렇지. 아, 어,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제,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이제. 밤 스테이지부터가 이제 지렁이들이 장난 아닌 신들린 무브를 칩니다. 이제 큰일 났어요, 이제. 어, 저 빨간 저거, 아, 어, 얘 봐라. 안 내려와? 야, 어, 씨, 야, 아, 아, 내려, 아, 진짜. 자, 파란 지렁이 나왔죠. 이제 민트 지렁이 나온 순간 이제 hell of hell 나오는 거예요. 야, 어, 안 내려와? 아, 심리전 쪘는데? 야, 오!
자, 밤 되면 지렁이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이거 큰일 났어요 이제. 아하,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됐다. 어, 굉장히 위험했어요. 아, 민트 나왔다. 아, 이제 큰일 났네 이제. 오! 어, 조심해야 돼. 아, 오. 어, 어, 됐다. 아, 저기 왔다 갔다 와리가리 치고 있네. 안 내려가라고. 안 내려오네. 아, 이거 답이 없네 이거. 안 내려와? 내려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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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아, 좋았어. 오케이. 어, 방금 굉장히 위험했어요. 어, 와이씨. 야, 됐다. Yes. 야. 자, 나머지 이백삼십 미터. 자, 빨리 올라가죠. 자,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어우, 심술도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피치. 어피치의 숨막히는 뒷모습 감사합니다. 아, 정말 숨막히는 뒷모습. 아, 매력 있어요. 자, 여기서 좀 더 집중하, 좀 집중하죠. 여기서. 아, 저 빨간 지렁 조심, 조심해야 돼, 저거.
자, 이제 여기 올라가면 거의 다 왔는데, 오우, 오우씨, 오, 됐다. 어, 잘 올라왔어. 아, 예, 야, 오우씨, 안 돼. 아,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왼쪽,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나, 이- 아, 다 막혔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 이제 옆으로 뛰네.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완전, 어, 오, 됐다. 됐어. 아, 어우, 너무 빨라, 이거. 안 돼, 아. 야, 이거. 아, 너무 빠른데, 이거. 방법이 없나? 아하. 오, 지금이야. 오케이. 야, 굉장히 잘, 잘 참았다, 이번 거. 어? 아, 안 돼, 그만 떨어져. 아, 씨. 아, 저것만 너무 사실상 다 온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 자, 금방 복구할 수 있어요. 갑시다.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 다행이야. 반대, 반대편 넘어와서요. 오, 우와. 오, 다행이야. 와우. 어, 잠깐 미스가 있었고. 오케이. 아, 여기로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나와. 아, 나 이거. 아, 이거. 하하.
아, 이런, 오, 됐다. 어. 자, 다행히, 어! 자, 또 죽을 뻔했죠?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아, 여기, 여기서 이렇게. 와우. 오, 다행이다. 와. 어, 굉장히 위험했는데, 잘 왔어. 와, 뭐야. 엄청 빠른데? 오. 어, 다 왔다. 어, Yes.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요술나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 사네.
자, 이거 엔딩 다 봤어요.
미국 정복.
아, 간만에 또 all clear 하는 걸 보여주면서 이렇게 민심 다시 회복.